제세동 필요하대요. 충전 중일 때 가슴 압박. 충전이 필요해요. 에너지를 다 끌어모으는 거예요.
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.
또 떨어지래요. 지금 이제 불 들어왔죠? 제가 막 압박하고 있는데 급한 마음에 여기 앞에 있는 사람이 이걸 눌러버렸어요.
제세동 버튼을 누르세요.
그럼 저 어떻게 돼요? 충격받는다는 거예요. 다 떨어진 다음에 아무도 없는지 확인하고 요거 누르시면 돼요. 그래서 요거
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. 즉시
얘가 잔떨림이 제거가 되었으면 다행이고 의식을 찾아요. 그런데 아직 잔떨림이 제거가 안 되었어요. 얘만 압박 속도가 나와요. 인공호흡하는 소리랑. 그래서 눌러주시면 돼요. 우리가 압박 속도가 안 나와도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삼십 회까지 들어볼게요. 지금 이제 인공호흡 하는 시간. 우리는 인공호흡 안 할 거니까 이때도 가슴 압박. 멈추시면 안 돼요. 그럼 이걸 언제까지 해야 될까요? 이 분 동안. 인공호흡, 저기 가슴 압박 삼십 회, 인공호흡 두 번이 일 세트예요. 이거를 오 세트 하면 딱 이 분이 지나가요. 이 분이 지나잖아요. 이 기계가 뭐라고 얘기하느냐. 압박 막 하고 있는데 분석 찍니다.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. 또 떨어져요. 또 떨어져서 환자의 심전도 리듬을 분석해서 제세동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기계가 결정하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기계가 또 제세동 해야 된대요. 그럼 아까처럼 충전 중이면은 다시 또 압박. 아니면 충전이 이미 되었기 때문에 안 할 수도 있어요. 충전은. 자, 떨어지라면 또 떨어지고. 삼 번에 불이 들어왔어요. 아무도 없는지 확인하고 삼 번 제세동 버튼을 눌러주고. 이걸 언제까지 쓰느냐. 환자가 깨어날 때까지, 일일구 대원 올 때까지, 병원에 가면서까지.